제오 장 오늘 담을 허물 기회를 주신다. 상대팀을 응원하는 팬들, 충성의 대상을 바꾼 치어리더들, 적군의 득점을 돕는 감독, 경쟁팀의 이름을 외치는 부모들. 도대체 이게 무슨 광경일까? 그것은 텍사스주 그레이프바인 고등학교의 맘씨 좋은 미식축구 감독이 내놓은 아이디어다. 감독의 이름은 크리스 호건. 크리스는 믿음의 크리스천 고등학교라는 유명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그의 팀은 칠십 명의 선수와 열한 명의 코치에다 좋은 장비까지 갖추고 있다. 학부모들은 직접 만든 깃발을 들고 경기란 경기는 죄다 쫓아다닌다. 이 팀은 게인스빌 공립학교를 만나기 전까지 칠 승 이 패를 기록했다. 반면 게인스빌 공립학교 선수들은 칠 년이나 묵은 어깨 보호대와 십 년 묵은 헬멧을 착용하고 매번 수갑을 찬 채 경기장에 나타난다. 부모들은 오지 않고 열한 명의 교도관만 대동한다. 그렇다. 게인스빌 공립학교는 경비가 삼엄한 소년원이다. 게인스빌 공립학교에는 경기장도 치어리더 팀도 없다. 심지어 이길 확률도 없다. 실제로 게인스빌 공립학교가 그레이프바인 고등학교를 만나기 전까지 팔 전 전패를 기록했다. 일 년 내내 성공시킨 터치다운이 고작 두 개다. 아무리 봐도 불공평한 상황이었다. 그래서 크리스 감독은 기상천외한 일을 벌였다. 자기 팬들에게 필드 건너편으로 건너가 딱 하룻밤만 상대편을 응원해달라고 부탁한 것이다. 그러자 이백 명이 넘는 팬이 자원했다. 이 팬들은 전부 눈 밑에 검은 선을 그리고 와서 게인스빌 선수들이 뚫고 지나갈 수 있도록 응원의 깃발을 활짝 펼쳤다. 그러고 나서 게인스빌 응원석에 앉아 미리 외워온 선수들 개개인의 이름을 외쳐가며 진심으로 응원을 했다. 게인스빌 선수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이렇게 열렬하게 외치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다. 복역 기간이 삼 년 남은 라인맨 제럴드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우리가 나타나면 사람들은 겁을 먹어요. 눈만 봐도 알 수 있죠. 우리를 범죄자처럼 쳐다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우리를 응원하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 이름을 불러가면서 말이에요.
경기가 끝나고 기도를 하기 위해 두 팀이 필드 한가운데 모였다. 그런데 뜻밖에도 재소자 가운데 한 명이 대표 기도를 자청했다. 크리스 감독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윽고 기도가 시작되었다. 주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를 위해 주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정말 뭐라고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팬 서비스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팬들은 게인스빌 팀의 버스 옆에서 기다렸다가 버스에 타는 선수 한 명 한 명에게 햄버거며 튀김과 사탕, 탄산음료, 성경책, 격려의 편지가 담긴 작별 선물을 건네며 박수갈채를 보냈다. 주차장을 떠나는 소년원 버스의 차창마다 어리둥절한 표정의 얼굴들이 바짝 붙어 있었다. 도대체 뭐하는 사람들이지? 그들은 바로 편견의 담을 허무는 해체 전문팀이다. 그들의 무기는 무엇일까? 너는 여전히 소중해 와 아직도 너를 아끼는 사람이 있어 라는 탄환의 연발 사격이다. 그들의 임무는 하나님의 자녀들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바리게이트를 부수는 것이다. 높은 담이 당신의 세상을 둘로 가르고 있는가? 당신 앞에 담 너머에는 누가 있는가? 어릴 적부터 부모를 따라 당신이 무시하고 심지어는 경멸해온 사람들, 온몸에 문신을 새긴 십 대, 돈만 밝히는 사장, 귀에 거슬리는 억양을 가진 이민 노동자, 정치 성향이 정반대인 사람, 매주 당신의 교회 밖에 앉아 구걸하는 거지, 그리고 예루살렘 외곽에 사는 사마리아인, 하늘 끝에라도 닿을 듯 높디 높은 옛담. 요한복음에 따르면 당시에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두 집단은 천년 동안이나 서로를 미워했다. 불화의 이유는 변절, 다른 민족과의 결혼, 성전에 대한 의무 불이행 등이었다. 사마리아인은 유대인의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었다. 그들의 침대와 부엌 세간, 심지어 침까지도 불결하게 취급을 받았다. 정통 유대인들은 아예 사마리아 땅조차 밟지 않았다. 시간이 두 배로 걸리더라도 사마리아를 빙 돌아서 여행을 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다. 그날도 예수님은 사마리아 땅에서 한 여인에게 물을 얻어 마시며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누셨다. 예수님은 문화적 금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깨뜨리셨다. 사실 예수님은 담 허물기로 유명한 분이다. 나중에 예수님이 빌립을 사마리아로 보내신 목적도 담 허물기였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사마리아 성읍 전체에 부흥의 불길이 치솟아 올랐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소식을 듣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 예루살렘에서 찾아올 정도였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이해할 수 없는 급반전이 아닐 수 없다. 그 전까지는 왜 사마리아인들은 성령을 받지 못했을까? 오순절에 베드로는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자들에게 성령의 선물을 약속했다. 그런데 누가에 따르면 사마리아인들의 세례에는 성령이 임하지 않았다. 왜 선물이 늦게 도착한 걸까? 이유는 간단하다. 담이 허물어지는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다. 역사상 처음으로 복음이 오랜 편견을 깨뜨렸다. 하나님은 화려한 축하 행사로 이 역사적인 순간을 기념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축하의 깃발을 내걸고 사도들을 보내 부흥을 확인한 뒤 사마리아인들에게 안수의 손을 얹게 하셨다. 이제 의심의 여지는 없다. 하나님은 만인을 받아주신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하나님은 빌립을 담 허물기 작전 이 단계에 투입하셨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과 내시 사이에는 거대한 담벼락이 버티고 서 있다. 에티오피아 사람은 피부가 검지만 빌립은 하얗다. 내시는 머나먼 아프리카 땅에서 왔지만 빌립은 근처에서 자랐다. 내시는 해외여행을 할 만큼 돈이 많지만 빌립은 예루살렘에서 추방당한 가난뱅이 난민이다. 훗날 빌립은 네 딸의 아버지가 된다. 하지만 내시에게는 아내나 자식이 없고 앞으로도 계획이 없다. 두 사람의 삶은 그야말로 극과 극이다. 하지만 빌립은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결코 가벼운 질문이 아니다. 여성스러운 흑인 고관이 사내다운 백인 민초에게 묻는다. 내가 당신처럼 될 수 없는 이유라도 있소? 이유가 있느냐고? 있다마다. 미안하지만 당신 같은 부류는 받아줄 수 없소. 빌립이 이렇게 쌀쌀맞게 대꾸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지만 편견 해체팀의 창립 멤버인 빌립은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벽을 허물고 내시를 초대한다. 내시가 세례를 받고 예수 사랑하심을 흥얼거리며 물에서 나오자 빌립은 다음 임무를 향해 떠난다. 교회 역사상 최초로 비유대인 그리스도인이 탄생하는 순간이다. 좋은 일이다. 하지만 그래서 어쩌란 말인가? 사마리아, 베드로와 요한의 도착, 성령의 임재, 가사, 에디오피아인, 빌립. 우리는 이런 사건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여기서 우리는 벽 건너편에 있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새 사람들을 만들어낸다. 피부색이나 가문의 원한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들, 같은 조상이나 고향이 아닌 같은 구주로 하나가 된 신인류를 말이다. 내 친구 버크너 패닝은 이 감동적인 현상을 직접 경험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해병으로 복무한 그는 원자폭탄이 떨어진 지 삼 주가 지나 나가사키에 주둔했다. 무너진 일본 도시의 폐허 속을 걷는 젊은 미국인 병사. 상상이 가는가. 거리를 헤매는 피폭 피해자들, 온 도시에 쏟아붓는 방사능 낙진, 불에 탄 시체들, 가족과 식량과 희망을 찾아 발을 질질 끌며 거리를 헤매는 생존자들.
승전국의 병사들은 기쁘기는커녕 온 땅 가득한 신음소리에 씁쓸하기만 하다. 하지만 버크너는 분노와 복수심이 들끓는 아비규환 속에서도 은혜의 오아시스를 발견할 수 있었다. 비좁은 거리를 순찰하던 중 영어로 감리교회라고 쓴 표시가 눈에 들어왔다. 그는 돌아오는 주일 아침에 다시 올 생각으로 그 위치를 잘 외워두었다. 주일 아침 버크너는 군데군데 내려앉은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창문은 깨지고 벽은 뒤틀려 있었다. 그는 살짝 두려운 마음으로 건물 잔해들을 이리저리 피해 안쪽으로 들어갔다. 안에서는 십오, 육 명의 일본인이 의자를 설치하고 잔해를 치우고 있었다. 군복을 입은 미국인이 들어서자 모두가 작업을 멈추고 쳐다봤다. 버크너가 유일하게 아는 일본어가 귓가로 빨려 들어왔다. 형제여. 그들은 버크너를 친구처럼 환영해 주었다. 버크너는 그 순간의 감동이 육십 년이 넘게 지난 지금까지도 생생하다고 말한다. 그는 일본인들이 권하는 자리에 앉아 자신의 성경책을 펴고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설교를 들었다. 성찬식 순서가 오자 사람들이 그에게 빵과 포도주를 가져왔다. 한 그리스도인이 또 다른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베푸는 그 아름다운 순간, 국가 사이의 증오와 전쟁의 상처는 잠시나마 온데간데 없어졌다. 또 다른 담이 허물어졌다. 당신의 세상에는 어떤 담들이 솟아있는가? 브라이언 오버캐스트는 멕시코 모렐리아에서 담을 허물고 있다. 엔오이 센터 소장인 그와 팀원들은 불법 이민자 문제를 독특한 시각에서 다룬다. 최근 그 팀원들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다. 멕시코인들이라고 국경을 넘고 싶겠습니까? 고향에 머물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겁니다. 하지만 일자리가 없어 고향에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영어를 가르쳐줍니다. 영어만 할 줄 알면 학비가 싼 멕시코 대학에 들어가서 새 삶을 시작할 수 있거든요. 남들은 불법 이민자를 골칫거리로 보지만 우리는 선행의 기회로 봅니다. 또 다른 담이 허물어지고 있다. 편견을 뛰어넘지 않으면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없다. 당신의 사마리아인은 누구인가? 당신의 에디오피아 내시는 누구인가? 당신은 누구를 불신하고 피하라고 배웠는가? 이제 그 담에서 벽돌 몇 개만 빼내자. 하나님이 당신을 사마리아로 데려가실 날을 기대하자. 그곳은 먼 곳에 있지 않다. 당신과 스타일이나 입맛, 언어, 전통이 다른 곳이 곧 사마리아다.
당신과 너무도 다른 에티오피아 넷이라도 진심으로 다가온다면 외면하지 마라. 계급이나 인종, 성, 정치 성향, 지역, 문화에 대한 편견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차질을 빚어서야 쓰겠는가? 우리 모두가 필드 건너편으로 넘어가 상대편을 응원한다면 아군과 적군이 모두 이기는 기적이 벌어진다.